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우리나라의 토종식물로 약효가 뛰어나 예로부터 민간요법으로 널리 쓰여왔다는 하늘타리 효능 알려드리러 조용한 시골 마을에 나왔습니다. 지금 하늘타리 열매 보이시죠? 올해는 못 보여드리나 했는데 다행히 많이 열렸더라고요. 이 하늘타리는 열매 모양이 수박을 닮아서 하늘수박이라고도 불리고 있어요. 이 하늘타리는 우리나라 전국 각지의 산기슭 아래에서 자라는 박과의 덩굴성 여러해살이 풀로 길이는 약 한 5에서 6m 정도까지 뻗으며 잎과 마주 달린 덩굴손이 옆에 다른 물체를 휘어감고 올라가며 땅 속에는 고구마 모양의 큰 덩이뿌리가 있습니다. 꽃은 7월에서 8월에 이 수꽃과 암꽃이 같은 줄기에서 마디에 달리는데 한 집에 수꽃, 암꽃 두 가지가 같이 핀다 하여 이가화라고도 합니다. 우리나라 이 남쪽 지역이나 이 섬 지역에는 노랑 하늘타리가 많이 자라는데요. 하늘타리와 비슷하지만 열매가 약간 둥근 것이 다릅니다. 요즘 돌아다니다 보면 심심하지 않게 눈에 띄는 이 하늘타리가 이 당뇨와 암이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늘타리는 전국 각지의 산기슭이나 들, 밭둑에서 번식하고 약효 부위는 뿌리와 가육이며 생약명은 갈루근입니다. 하늘타리는 박과의 여러 해살이 덩굴풀로서 10월에서 11월 사이에 채취해서 날것 또는 햇볕에 말려서 씁니다.
냄새를 맡아봤는데 냄새가 그 호박 냄새 있잖아요. 그 호박 냄새가 좀 나요. 예.
그리고
속에 자른 거 있잖아요. 그 냄새를 딱 코에다 댔더니 그 호박이 신선한 냄새가 좀 나더라고요.
네네네. 네.
예.
네. 하늘타리의 성질은 서늘하며 맛은 달고 쓰고 시며 독이 없어서 해롭지는 않지만 치유되는 대로 중단해야 합니다. 하늘타리는 과루, 지참외, 천설지루, 하늘수박이라고도 합니다. 하늘타리는 공업용이나 식용, 약용으로 이용하고 하늘타리의 덩이 뿌리는 갈루근, 왕가근이라 하며 열매를 갈루실, 토가실이라 하고 씨를 갈루인, 토가인이라 하며 약재로 사용합니다. 하늘타리의 열매는 씨를 제거한 후 말려두고 쓰며 과육은 화장품 원료로 쓰며 뿌리의 녹말을 식용합니다. 하늘타리를 약으로 쓸 때는 탕으로 만들어 사용하거나 알약 또는 가루로 만들어 사용하며 술을 담가서도 씁니다.
하늘타리는 주로 소화기 질환과 호흡기 질환을 다스리며 속이 타서 물을 자꾸 마시게 되는 병증을 해소합니다.
그게 바로 그 당뇨죠.
<laughs> 그렇죠.
예. 자꾸 목이 타고, 예. 자꾸 먹어도 배가, 그 소모가 빠르기 때문에 배가 고파요. 예. 우리 배고픔 물잖아요.
그럼요.
당 떨어졌다고. 그게 당뇨입니다. <laughs> 예.
네. <laughs> 관련 질병으로는 간 기능 회복, 유아 장을 보호하고 가래를 없애며 억압되고 침울한 정신상태로 인하여 모든 생리기능이 침체되는 증상, 늑막염, 당뇨병, 변비, 빈혈, 부인병, 부종, 사지 통증, 소변이 나오지 않는 병증, 소염제, 소화불량, 식도암, 자궁암, 야뇨증, 어혈, 오장보익, 바람을 싫어하는 병증, 요도염, 월경불순, 유방염, 이뇨, 자양강장, 중풍, 진통, 천식, 치루, 치질, 타박상, 화상, 피부윤택, 피부염, 해열, 황달 등이 있습니다.
아주 효능도가 엄청 많아요. 예.
이것도 엄청 줄인 거예요.
그래. 그래서 예로부터 민간 그 요법 많이 사용했나 봐요. 그래서, 예.
네. 하늘타리는 참외처럼 생겼지만 참외와는 다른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열매부터 씨앗까지 모두 약재로 사용하며 제일 많이 약재로 사용되는 부분은 뿌리입니다.
뿌리는 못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사진이라도 하나 올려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예.
동의보감에서 하늘타리는 당뇨에 좋은 약효를 가지고 있어서 당뇨를 치료하는 묘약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와 암에 특히나 좋은 효능이 있으며 멸종위기 보호종으로 분류되어 있는 하늘타리 효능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예.
하늘타리는 당뇨병을 개선해 줍니다. 하늘타리의 당뇨 개선 효과는 한국민족 문화대백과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늘타리 뿌리는 혈당 조절을 하는데 도움을 주고 당뇨병을 예방하고 개선해 줍니다. 하늘타리를 드시면 혈당 수치를 조절해주며 막혀있는 혈관을 청소해 주어 혈액순환에 많은 도움을 주기 때문에 당뇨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늘타리 뿌리를 이 천화분이라고 하는데요. 동의보감에서는 당뇨에 걸려서 이 지방이 소모되어 이 야위고, 살이 빠진 거죠.
네.
소변이 잦아 체내 수분이 소모된 것과 항상 배고픔을 느끼며 또 발가락이 썩거나 이 염증이 잘 생기고 여러 가지 당뇨 합병증에 하늘타리 뿌리가 가장 으뜸이 되는 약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하늘타리 뿌리는 이 당뇨에 아주 특효약입니다.
그렇군요.
네.
하늘타리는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하늘타리에는 사포닌과 트리테르페노이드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복수암 세포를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고 유선암이나 식도암, 폐암 등 각종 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하늘타리로 동물 실험한 결과 겨드랑이 밑에 암세포에 하늘타리 추출물로 암세포를 12에서 45%를 억제한 것이 밝혀졌으며 하늘타리 열매 C의 암세포 억제율은 90%가 넘으며 자궁경부암 암세포 억제율은 90%라고 합니다. 하늘타리 뿌리는 부작용이 없는 훌륭한 암치료약이며 뿌리에 들어있는 약효 성분은 암세포에 달라붙어 암세포의 호흡을 막아 암세포를 괴사하게 해줍니다.
와, 당뇨와 암이 있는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약초가 하늘타리입니다.
그렇죠.
인정합니다. 예.
예. 그리고 기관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늘타리의 가실 부분에는 기관지 질환 및 감기를 예방하고 개선해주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폐와 위의 열로 인한 마른 기침과 목구멍이 아프고 곪은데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오는 증상, 감기, 천식 등 각종 기관지 염증을 예방하고 개선해줍니다. 하늘타리는 혈액순환에 좋습니다. 하늘타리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어 어혈을 없애주고 타박상으로 인한 멍에도 효과가 좋으며 피를 토하는 증상이나 항문에서 피가 나오는 증상을 개선해줍니다. 또한 혈액 속의 노폐물이나 독소 물질을 몸 밖으로 내보내주는 효능이 있어서 수족냉증에도 도움이 되고 협심증이나 고지혈증, 동맥경화 등의 혈관질환에도 좋습니다.
그래요. 우리 그 식당에서 우리 같이 일하시는 이모님들도 이 손이 좀 수족냉증 있잖아요. 있어가지고 손이 저려가지고 뜨거운 물에다 막 손을 집어넣고 그랬어요.
네.
이렇게 혈액순환이 덜하고 은근히 이렇게 수족냉증 걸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아,
보니까 좀, 예, 좀 수술이 무슨냐 신경이 안 좋으신 분도 그래요.
여자분들이 좀 많죠.
신경이 좀 이렇게 잘 여기 손끝까지 안 가시는 분들도 짜릿짜릿하고 안 좋습니다.
예. 네. 그리고 여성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하늘타리 뿌리는 생리불순이나 생리통을 없애주는데 효과적입니다. 하늘타리 잎과 뿌리로 만든 한약을 드시면 여성분들의 월경불순이나 생리통 증상을 개선해주며 유방종양이나 유선염의 효과가 좋고 자궁 건강을 증진시키며 자궁경부암을 예방하고 개선해줍니다.
하늘타리는 장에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하늘타리의 씨앗은 대장과 소장, 위장을 튼튼하게 해주며 이뇨작용과 배변작용을 도와주어 장기능 개선에 도움이 되며 이로 인해 숙변 제거에 좋고 변비를 예방하고 개선해줍니다.
그래요. 변비기가 있는 분들은 하늘타리 좀 써봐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숙변이 뭐 만병의 근원이라고 해줬죠.
맞습니다. 예. 오래된 변은 만병의 근원입니다. 예.
네.
속에서 이렇게 더러운 게 갖고 있으면은 그게 병을 유발하죠. 아무래도.
네.
예.
이런 하늘타리 사용 방법입니다.
네. 예.
하늘타리는 주로 씨앗을 볶은 뒤 갈아서 음식을 해 먹을 수 있으며 가을에 열매가 누렇게 익었을 때 따서 씨를 받아 물에 씻어 햇볕에 말린 후 10g 정도를 물에 우려 드시거나 가루로 만들어 드시면 되고, 하늘타리 열매는 얇게 썰어 건조한 후 절편으로 만들어 차처럼 우려 드시면 됩니다. 하늘타리 뿌리는 햇볕에 말린 후 6에서 10g을 물에 넣고 끓여 하루 두세 잔씩 드시거나 분말로 만들어 하루 3번 3, 4g씩 먹어도 좋고 물에 넣고 약불에 달여 꾸준히 드시면 됩니다.
차로 끓여 먹으면 되는군요. 햇빛에서 말려가지고 차로 끓여 먹으면, 어렵진 않네요.
네네네네. 어렵진 않아요.
차로 그냥 끓여 먹으면 돼요. 예.
네. 그리고 하늘타리 주입니다.
아, 술도 만들 수 있어요.
네.
예.
이 하늘타리 주는 덜 익은 하늘타리를 반으로 쪼개어 담그거나 가을 늦서리 맞은 하늘타리로 담그기도 하고, 칡뿌리 모양의 뿌리를 캐서 말린 다음 술에 담가 주물러 며칠 후에 급하게 먹기도 합니다.
아, 바로 먹을 또 급하면 바로 먹을 수 있는군요. 아, 뿌리를.
뿌리를 술에 담가서 이렇게 주물러 가지고.
예, 주물주물해서, 예, 예.
그리고 하늘타리 주는 가을에 채취해서 잘 손질한 후 물기를 제거하고 반으로 썰어서 재료의 2배에서 3배 정도 30도 이상의 소주를 붓고 밀봉한 다음 3개월 정도 숙성시킨 후 드시면 됩니다.
그래요. 예, 30도 이상이면 담금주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네.
네, 담금주. 굳이 근데 담금주까지 안 해도 되더라고요.
우리는 그냥 뭐 그냥 일반 소주도 해도 되고요.
네, 일반 소주. 네.
예. 근데 뭐 약으로 쓰실 분들은 아무래도, 예, 독하면 아무래도 그 약성을 더 뽑아내기 때문에, 예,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독이 있는 것들은 또 이렇게 담금주로 그게 독한 술도 해가지고 또 이게, 뭐라 해야 되나?
네.
이게 그 독성이 없어지죠. 예, 예.
네, 그게 하늘타리는 독이 없어요.
예, 없죠. 하늘타리는.
네.
예.
자, 이런 하늘타리 주의사항과 부작용입니다.
네, 예.
하늘타리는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몸이 차가운 분들이나 소화기능이 약한 분들이 과하게 섭취하시면 설사나 배아픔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하늘타리를 복용 중에는 생강, 쇠무릎, 패모, 모란을 금해야 하며 임신 중이신 분들은 자궁을 수축시키는 작용이 있어서 유산의 위험이 있으니 섭취를 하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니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정말, 하늘타리는 정말 당뇨하고 암에는 아주 좋은 약초예요. 딱 들어보니까, 그게 좀 소개해 주시고, 뭐, 드리고 싶을 정도로 누가 이렇게 아프시다는 분이 있다면, 정말 좋네요.
음, 음.
예, 잘 사용하셔서 좋은 효과를 보시면 좋겠어요.
그렇죠. 근데 요즘 하늘타리 보기가 좀 힘들어요.
보기 힘든데 오늘 또 잠깐 나갔다는데 큰 게 하나 열려 있더라고요.
네.
네.
우연찮게 본 겁니다.
네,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네네.
예.
맞아요.
아, 어머, 아니, 좀, 그러면 또 키워서도 쓸 수도 있는 거고, 예.
예, 예전에 시골에 가면 지붕이나 벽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는데, 예.
아니, 이상하게 꽃만 피고 열매를 안 맺혀요, 열매를.
네, 그게 우리가 본 게 다 수꽃인가 보다.
아니요, 양성화예요.
아, 그래요?
양성화일 거예요, 분명히. 그러니까 양성화인가?
어, 호박꽃이 양성하거든요.
아닌가? 잘, 좀, 아, 얘는 아닌갑다. 아니, 잠깐만, 제가 아까침에
네. 수꽃, 암꽃 두 가지가 핀다 했어요.
같은 줄기에서 마디에 달리는데 같이 달린다고 그랬잖아요, 마디에서.
네.
그래서 같이 핀다에 이 과라라고 했거든요.
네네.
가와라고.
네.
그런데 안 폈어요. 예.
네. 안 봤어.
예, 벌이 없었나 봐요.
꽃만 봤어요. <laughs> 네.
예. 꼭 그 꽃을 본다고 해서 꼭 열매가 달리는 건 아니더라고요.
아, 맞아요.
예.
아유,
그렇게 알고 아시고 계세요. <laughs> 되게 헷갈리네. 자, 이상 이 하늘타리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